미래는 전기자동차 시대입니다. 추측이냐고요? 아닙니다. 팩트입니다. 이미 세계 최대 자동차 회사들이 앞다투어 늦어도 2030년까지는 모든 내연기관 엔진 차량의 생산을 중단하고 전기 자동차만을 생산하겠다는 미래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미래 투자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와 같은 자동차 산업의 대전환을 맞이하는 시기를 그냥 멀뚱히 쳐다보고 있어서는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겠죠. 안녕하세요. 미래의 투자 전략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는 DC솔루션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글로벌 주요 자동차 업체들이 각각 발표한 전기 자동차 개발 투자 금액을 모두 합치면 100조 원에 달하는데요. 폭스바겐 78조 원, GM 3조 5천억 원, 멀시디스 벤츠 14조 원, 닛산 4천억 원입니다. 그리고 투자 규모를 비공개하고 있는 BMW, 토요타, 테슬라 등의 금액까지 포함시킨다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2020년 현재 시점에서 이들 비공개 회사까지 합친 금액을 간접적으로나마 추산해 볼 수 있는데요. 2019년 1월 28일자 기사에 따르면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이 전기 자동차 개발에 쏟아부을 금액이 336조 원에 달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글로벌 자동차 회사 현대자동차에 대한 소식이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현대자동차는 작년 2019년 12월 4일 서울 여의도 콘래드 호텔에서 CEO Investor Day 행사를 열고 내연기관 자동차를 생산하는 업체에서 전기차 및 수소 전기차를 양산하는 글로벌 전동업체로 나아가 모빌리티 관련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으로 변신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지금의 휘발유, 디젤, LPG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전기차 및 수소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로 완전 변신하겠다는 말이죠. 나아가 드론 같은 이동수단을 만드는 회사가 되겠다고 선언한 셈입니다. 이 발표가 충격적인 것은 현대자동차가 사실상 향후 내연기관 자동차 생산의 잠정적 중단을 선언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비단 현대자동차의 이야기만이 아닌데요. 폭스바겐은 2026년이 마지막 세대 내연기관차 생산을 시작해서 2040년부터는 내연기관 자동차를 아예 생산, 판매하지 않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현상은 전기차의 미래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또한 더 이상 내연기관 엔진을 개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전기차와 전동화 powertrain 및 배터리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이렇듯 세계 자동차 업체들은 앞다투어 내연기관 자동차 생산의 중단 계획을 발표하면서 미래 자동차 개발의 초점을 전기 자동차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 산업에 관심을 갖는 중요한 이유는 인류의 기술 발전의 추이를 지켜보자가 아니라 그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투자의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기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에 바로 우리의 투자 전략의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전기에너지입니다. 전기 자동차는 말 그대로 전기에너지를 원료로 하는 자동차입니다. 따라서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 기술은 전기 자동차의 가장 핵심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동차 관련 나머지 기술은 이미 엄청난 수준으로 발전해 있으니까요. 배터리 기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현재 양산되는 전기 자동차의 경우 배터리 가격은 전체 차값의 40% 이상 차지합니다. 그러니 자동차 배터리의 기술력을 높여 고성능 배터리를 저렴한 가격에 생산하는 기술이야말로 전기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배터리는 1차 전지, 즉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일회용 건전지와 2차 전지, 즉 충전 가능한 전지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자동차용 배터리를 매번 건전지 갈아 끼우듯 교체하면서 다닐 수는 없는 노릇이니 결국 충전 가능한 2차 전지가 자동차용 배터리가 되어야 함은 두말할 나위가 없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충전 가능한 전지, 즉 2차 전지를 자동차 배터리로 사용할 때 가장 핵심적인 이슈는 무엇일까요? 쉽게 짐작할 수 있듯이 배터리 용량을 늘려 오랜 주행 시간을 확보하는 부분과 충전을 얼마나 빨리 할 수 있는가가 관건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배터리 용량입니다. 혹시 영상 촬영이나 취미삼아 드론을 사용해 보신 적 있나요? 배터리를 가득 충전해서 날려도 30분 넘게 날릴 수가 없는데요. 용량을 늘리면 배터리 무게가 너무 늘어나 드론이 쉽게 멀리 날기 힘들어지니까요. 이것이 현재 배터리 기술이 넘어야 할 기술적 한계입니다. 휘발유나 디젤 자동차의 배터리를 직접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 정도의 크기의 배터리도 그 무게가 엄청납니다. 소나타급 승용차 정도 되면 10kg 쌀자루 무게를 가볍게 넘으니까요. 이 배터리로 100km가 넘는 주행 속도를 유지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상식적인 수준에서 계산해 본다 해도 이런 배터리를 수십 개 연결해야 주행거리와 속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같은 배터리 용량을 확보할 경우 배터리 무게가 엄청나게 늘어남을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배터리를 장착할 경우 순수 전기자동차의 무게는 약 250kg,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는 200kg가량 무게가 증가하게 된다고 합니다. 400km 안팎의 주행거리가 나오는 소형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중량은 450kg 언저리입니다. 공차 중량이 1700kg 안팎인 점을 고려하면 배터리 혼자서 전체 4분의 1이나 차지한다는 얘기죠. 준중형 이상급의 전기자동차는 일반 자동차보다 600kg 더 무게가 나간다고 합니다. 전기자동차의 이 엄청난 무게 때문에 타이어 또한 이 중량을 견딜 수 있는 고성능 타이어가 주목받기까지 합니다. 전기자동차용 배터리가 극복해야 할 두 번째 문제는 바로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완충하는 데만 해도 급속 충전기를 쓴다 해도 1시간가량 걸립니다. 더 빠른 급속 충전기를 개발하면 되지 않느냐고요? 그렇게 되면 배터리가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급속 충전은 필수적으로 발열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주유소에서 몇 분 만에 뚝딱 기름을 채우듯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힘들다는 것이 2차 전지를 사용하는 전기 자동차의 태생적 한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유소에서 가득 주유하고 500~600km 이상 주행하듯이 전기 자동차도 몇 분 만에 뚝딱 충전되고 멀리 갈 수 있는 꿈의 배터리가 등장한다면 인류의 기술은 또다시 비약적 발전을 하게 될 것이 분명한데요. 아쉽지만 현재로서는 그러한 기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전기 자동차가 친환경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바로잡고 갈 부분이 있어서 잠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결국 화석 연료를 전기 에너지로 생산하여 최종적으로 소비하는 것입니다. 즉 전기가 하늘에서 뚝딱 생기는 것이 아닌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기 자동차가 매우 친환경적이다 하는 부분은 너무 과장된 부분입니다. 자료에서 보듯이 화석연료를 태워 전기를 생산해서 결국 배터리에 충전하고 이를 에너지로 하여 차를 주행하는 과정의 총 에너지 효율을 보면 전기 자동차는 원천 에너지 28%만 사용하는 셈입니다. 72%의 에너지는 전기 생산 과정, 전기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소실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비관적으로 봐야 할 것은 아닙니다. 가솔린의 에너지 효율이 19%인 점을 고려할 때 이보다는 훨씬 높은 셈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자동차가 상대적으로 친환경적이라는 뜻이지 전기자동차가 절대적으로 친환경적인 것은 아닙니다. 결국 배터리의 무게와 충전 속도, 결국 인류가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인 것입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분야에서 불철주야 연구를 하고 있는 동안 전기자동차의 에너지원에 대하여 다른 접근을 하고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생산된 전기를 저장하는 배터리의 성능 향상에 주목하는 대신 전기를 만들어내는 과정을 연구하는 것입니다. 즉, 자동차에 배터리를 탑재하는 것이 아니라 전기 발전 장치를 탑재하고 전기 발전을 위한 원료 탱크를 달고 다니는 것이죠. 이것을 바로 연료 전지라고 합니다.
수소연료전지가 바로 그중 하나고, 대한민국, 좀 더 정확히 말해서 현대자동차는 수소연료전지에 관해 세계에서 가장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수소연료전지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수소와 산소가 만나면 물이 만들어지고 이 과정에서 전기가 발생합니다. 수소연료전지는 이렇게 생성된 전기를 곧바로 동력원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인 것입니다. 쉽게 말해 전기가 충전된 배터리가 아니라 수소를 가득 담고 있는 수소 탱크를 상상하면 되겠습니다. 수소는 기체입니다. 지금의 LPG 충전소에서 LPG를 충전하듯이 충전도 엄청 빠릅니다. 전선을 꼽아 배터리 충전을 기다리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겠죠. 당연히 배터리보다 그 무게도 무척 가벼울 것이고요. 대용량이 가능하니 장거리 주행도 가능하고요. 즉 배터리 기술이 가장 큰 난제를 수소연료전지가 해결해버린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당장 현재 생산되는 모든 전기자동차의 개념을 배터리 전기자동차가 아닌 수소연료전지 전기자동차로 대체하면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또한 배터리 개발자 입장에서는 예상할 수 없는 또 다른 난제가 떡하니 버티고 있네요. 바로 사업성입니다. 돈이 되지 않으니 누구나 선뜻 수소연료전지 사업에 뛰어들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수소연료전지는 결국 수소를 연료로 하는 전기자동차입니다. 그런데 이 수소 가격이 여전히 엄청 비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결국 수소 가격이 저렴해야 합니다. 휘발유 가격보다 비싸다면 굳이 비싼 자동차에 비싼 수소를 사서 쓸 수 없는 노릇이죠. 수소 가격은 그럼 왜 비쌀까요? 그것은 아직 기술력 부족으로 수소 생산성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아직 대량 생산 설비를 갖출 수 있는 기술력이 없기 때문에 수소 연료 전지를 상용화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세계 최고의 수소연료 전기자동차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현대자동차가 아직까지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는 수소 가격이 저렴해지기 기다리는 수밖에 없으니 애가 탈 노릇이죠. 그런데 드디어 한국이 세계 최초로 수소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는 신기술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낭보가 날아왔습니다. 수소 생산성을 높이는 데 핵심은 바로 촉매 기술인데요. 현재 생산성이 가장 높은 최고의 촉매로 사용되는 것이 백금입니다. 다른 촉매보다 33배의 수소 생산성을 가지는 촉매입니다. 그런데요, 바로 눈치를 채셨겠지만 백금은 길거리에 굴러다니는 쇳덩어리가 아니라 귀금속이라는 점이 문제죠. 백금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수소 생산성은 33분의 1로 뚝 떨어집니다. 값싼 촉매를 쓰자니 수소 생산량 자체가 턱없이 부족하고 값비싼 백금을 써서 생산성을 높인다 해도 백금이 좀 비싸야죠. 2월 11일 현재 국내 백금 시세는 한 돈에 15만 8천 원입니다.
1kg으로 환산하면 4213만 원이고 1톤이면 421억 3330만 원입니다. 백금을 촉매로 사용해 수소를 대량 생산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드디어 한국에서 백금과 같은 생산성을 가진 값싼 촉매를 개발했다는 것입니다. 값비싼 백금을 쓰지 않고 흔한 구리를 이용해서 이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좀 더 기술적으로 말하면 광촉매 이산화 티타늄에 구리를 결합해 촉매를 개발하였는데, 이렇게 하면 기존 촉매보다 33배나 많은 수소를 생산할 수 있고 이것은 백금과 맞먹는 생산성인 것입니다. 2020년 1월 기준 고순도 구리 전기동의 톤당 국제가격은 6,049달러입니다. 한화 716만 원입니다. 백금 톤당 421억 3,330만 원에 비해 5,900분의 1 수준으로 저렴하죠. 이제 구리 촉매를 이용해 수소를 생산하면 현존 최고 생산성을 가진 백금 촉매와 동일한 생산성을 유지하면서도 생산 단가를 5,900분의 1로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종전의 백금 대비 수소 생산성을 5,900배 높인 것이고 일반 촉매보다는 194만 7,000배 높인 셈입니다. 이제는 수소연료전지가 미래 전기자동차의 동력원을 대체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현대자동차가 수소 전기자동차를 미래 핵심 전략으로 꼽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결정적 한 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후 2030년쯤 되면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자동차의 60%는 전기자동차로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적인 추세이고 이와 관련 수많은 보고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20년 후인 2040년이 되면 거의 모든 자동차가 전기자동차로 대체될 것이고 내연기관 엔진 자동차를 생산하는 자동차 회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가올 10년 후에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은 이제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지 감이 오시나요? 2020년 현재 불과 10년 만에 테슬라의 주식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듯 10년 후 수소연료 전지 산업은 에너지 시장의 대격변을 일으킬 것이 예상됩니다. 지금 바로 수소연료 전지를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10년 뒤 부자가 된 자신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상 TC솔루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